오늘 가족 큐티 나눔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서 금송아지 앞에서 뛰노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크게 노를 발하고 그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서 이스라엘 자손이 마시게 합니다. 언약의 두 돌판은 다 깨어지고 이 언약이 깨어진 이스라엘 민족은 그 쓴 물을 마셔야 했습니다. 죄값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회개치 않은 사람은 삼천 명가량이라 죽임을 당했습니다. 언약 안에 묶이면 자유를 누릴 것 같지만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괴하면 그때부터 찾아오는 것은 처절하게 치러야 되는 죄값과 영원한 형벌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패한 백성의 요구를 들어준 아론처럼 사람의 기쁨을 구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의 울타리 안에서 정말 예 아니오만 분명하게 말하면서 하루하루를 똑바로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주님, 오늘도 깨달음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